Auto Dynamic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을 가정한 차세대 타격체 K-Strike Hyunmoo-X, 현무-X 미사일에 대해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짧게 배경을 짚으면 한국의 현무 계열은 단거리에서 중장거리까지 다양한 지상 기반 정밀 타격 능력을 담당해온 핵심 축입니다. 최근 몇 년간 공개된 현무 사례처럼 이 계열은 사거리 연장, 탄도 중량 증대, 관통력 향상 등으로 발전해왔고 이동식 발사대 티이엘와 결합해 생존성과 기습타격 능력을 강화해왔습니다. 하지만 현무-X 또는 K-Strike Hyunmoo-X 라는 명칭은 공식 공개 문서에서 확인된 고유 명칭이 아닙니다. 따라서 이제부터는 공개된 사실을 바탕으로 한 검증 가능한 부분과 그 사실을 토대로 한 이천이십육 년형 가상 설계, 추정을 명확히 구분해 설명하겠습니다. 공개된 기초 정보부터 요약하면 현무 계열은 관성항법 장치의 위성항법 보정, 개선된 종단 유도, 영상 적외선 레이더 등 복합 탐색기 등을 결합해 단위 미터 수준의 정밀도를 추구해왔고 대형 티이엘 과중량 탄두로 지하벙커나 강고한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도록 설계된 변종이 최근 공개되었습니다. 이런 발전 방향은 전략적 억지력과 비핵 보복 능력 확보라는 정책적 목적과 맞닿아 있습니다. 이제 가정된 이천이십육 년 형 K-Strike Hyunmoo-X의 핵심 특징을 상상해보면 첫째로 모듈화된 임무 탑재체를 들 수 있습니다. 깊은 관통형 고폭탄, 정밀 관통탄, 혹은 대함 대이동체용 고정밀 유도탄을 동일 체계에서 교체 가능한 모듈로 운용의 임무 유연성을 확보합니다. 둘째로 고속 종단 기동 재진입 기술의 도입으로 요격을 어렵게 만드는 기동성과 빠른 접근을 갖춘 terminal phase를 구현할 가능성이 큽니다. 완전한 극초음속 순항은 아닐지라도 부스터 활강 혹은 기동식 재진입체 결합으로 탐지 요격 시간을 단축시키는 설계가 유력합니다. 셋째로 다중항법 플러스 multimode 최종 유도, 관성항법, 위성 위치 보정, 영상적외선 레이더 최종 유도 등 가 결합되어 단일 미터 대시 이피, 원형 오차 범위를 노릴 수 있습니다. 넷째로 네트워크화된 표적갱신 능력, 위성 무인기 수상 지상 감시체계로부터 실시간 표적 정보를 받아 발사 후에도 목표를 재지정하거나 이동 목표를 추적할 수 있는 발사 후 수정 능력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로 생존성 강화된 발사체계, 분산 은폐 가능한 소형 티이엘, 빠른 발사 준비 및 이탈, 미끼, 더미, 발사체와 전자기 광학 위장 등으로 구성된 교란 체계로 적의 탐지 교란을 회피합니다. 또한 설계상으로는 단계별 추진 부스터 선택을 통해 장거리용 경량탄두 모드와 단거리용 중량탄두 모드를 선택하는 등 사거리와 탄두 중량의 교환, trade-off를 운용자가 선택할 수 있는 유연성도 예상됩니다. 이러한 특징들은 기술적 전술적 트렌드를 종합한 가능성 있는 설계이지 특정 공적 문서상의 확정 사양은 아닙니다. 운영적 효과를 보면 이런 체계는 깊이 매복된 지휘부 통신 지하 시설을 타격할 수 있는 비핵 수단으로서 억지력을 강화합니다.
정확도와 생존성을 갖춘 장거리 비행 타격 능력은 위협 억제와 신속 정밀 타격이라는 두 축을 동시에 충족시키며 위기 시 상대의 의사결정 시간을 압박하고 선택지를 제한하는 전략적 가치를 가집니다. 그러나 이런 능력 증강은 지역 안보 구도에 파장을 일으킵니다. 주변국의 대응, 외교적 우려 표명, 미사일 방어 체계 보강, 군비 경쟁 심화 등 이 뒤따를 수 있고 위기 상황에서의 오해 가능성도 커집니다. 즉 기술적 진보는 동시에 복잡한 외교 안보적 비용을 동반합니다. 마무리로 시청자에게 드리는 한마디, 여기까지가 공개된 현무 계열의 사실과 그 사실을 바탕으로 제가 추정한 이천이십육 년형 K-Strike Hyunmoo-X의 설계상 가능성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AUTO DYNAMIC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가상체계가 실제 전술 상황에서 어떻게 운용될지, 방어 측이 어떤 대응 수단을 가질 수 있는지 모의 시나리오로 분석해드릴까요? 댓글로 원하시는 방향, 기술적 분해, 전술 시나리오 또는 국제정치적 해석을 남겨주세요. 중요한 점, 현무-X 라는 명칭과 위에서 상상한 구체적 사양들은 공식 발표가 아닌 추정입니다. 공개된 정보와 분석을 바탕으로 한 합리적 가정임을 다시 한번 분명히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AUTO DYNAMIC.